신지 결혼 실패 유병재와 애틋했지만 신지는 남자친구 농구선수 유병재에 대해 방송을 통해 여러 번 언급을 한 적이 있죠. 지금은 폐지된 에스비에스 도전천곡이 나왔을 당시 먹 장윤정은 농구선수 열애 중인 신지에게 자신이 부럽지 않느냐며 결혼에 대해 간접적으로 물어본 적이 있었죠. 신지는 결혼 대해 아직 생각이 없다. 안 할 걸 한다고 할 순 없다. 저희는 헤어졌다 만났다 계속 반복 중이다. 여느 커플들처럼 싸웠다 만났다 하고 있다. 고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신지 결혼을 바라던 분들이 많았지만 결국 이별 소식이 들리고 맙니다. 그리고 과거 두 사람의 애칭이 눈길을 끌었죠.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방송된 엠비씨 세상을 바꾸는 퀴즈에서 그녀는 세 살 연하의 남자친구 유병재와 연애 스토리를 들려줘 주위의 부러움을 샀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애칭을 물어보자 그녀는 저는 남편이라고 부른다. 그분은 마누라라고 한다. 고 밝혔습니다. 이에 뭐 박미선이 지댕이라고 한다고 들었다. 고 물어보자 그분이 절 지댕이라고 하고 저는 유댕이라고 한다. 고 또 다른 애칭도 공개해 애틋함을 느낄 수 있었고 결혼을 바라는 분들도 많았는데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프로필에 신지 나이 부분이 기재되어 있지 않은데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삼십칠 세가 됐습니다. 신지 고향은 인천 부평구 혈액형은 에이비형입니다. 어렸을 때 데뷔해서 그런지 의외로 나이가 많지 않은 것이 놀랍죠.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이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는데 유병재와는 헤어졌고 후 이성으로서가 아니라 같은 회사 직원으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업무적인 호흡도 좋은 편으로 전한 것을 보면 안 좋게 헤어진 것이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 얼마 전 해투에 김종민이 출연해 신지 담배 폭로로 초토화를 시켰죠. 하하, 그는 얘기해도 되냐? 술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주사도 있으시다. 술을 그렇게 권하고 욕을 좋아하신다. 그리고 담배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말한 것인데 애써 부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무대 공포증으로 인해 시련도 겪었지만 요즘에는 어느 정도 극복한 모습을 보여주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는 결혼 같은 좋은 소식만 가득했으면 하네요.